민동기의 오늘 이야기. 오늘 하루 화제가 된 소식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시사평론가 민동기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소식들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네티즌들은 안전띠를 주목을 했습니다. 6월 1일 하루 동안 탑승자 가운데 한 명이라도 안전띠를 매지 않은 차량은요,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한국도로공사가 6월 한 달 동안 고속도로 모든 톨게이트와 주요 휴게소 등지에서 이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에 나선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네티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네. 굉장히 좀, 강하게. <laughs> 예, 캠페인 하네.
그렇습니다. 예.
6월 1일 하루는 하여간 무조건 전좌석 안전띠를 매야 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도로공사는 탑승자 전원이 안전띠를 착용한 차량만 통과를 1일 동안 허용을 하고요.
네.
만약에 한 명이라도 안전띠를 매지 않았다면 고속도로 진입 자체를 막을 계획입니다. 안전띠 미착용 탑승자가 있다면 먼저 안전띠 착용을 계도를 하되 만약에 불응을 할 경우에 경찰에 고발할 방침인데요. 6월 2일과 3일에는요. 주요 휴게소 주유소의 진출부에서 화물차 운전자를 대상으로 졸음운전 예방을 위한 캠페인도 집중적으로 전개를 합니다. 최근 5년 동안 이 고속도로 안전띠 미착용 사망자 수가 계속 증가를 하니까 이 같은 강력한 캠페인을 벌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안전에 대한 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으니까 좋긴 하겠지만 어떻게 진입을 막을까에 <laughs> 대해서 저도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티즌들 반응은 좀 어떤가요?
일단은 좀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네.
이런 건 칭찬해줘야 한다. 안전띠 안 하면 시동 자체가 안 걸리게 하는 게 더 좋다.
네.
이런 제재는 얼마든지 괜찮다. 이런 반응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네.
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의문을 제기하는 네티즌들도 있었습니다.
네. 음.
하이패스는 어떻게 막을 건가?
음.
광역버스는 어쩔 거냐? 난 공항버스도 서서 타고 가봤다. 이런 문제 제기부터요. 고속도로 입구 차 무진장 막히겠다. <laughs> 고속도로 진입한 후에 안전띠를 풀면 단속 하나마나 아닌가?
네.
이런 회의론까지 다양한 의견들이 좀 나왔는데요.
네.
한 네티즌은 아이고 의미 없다. 얼마나 오래 갈까? 이런 촌평을 남겼는데 이번 캠페인이 일회성으로 그칠 것을 좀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기왕 하는 거니까 잘 되는 쪽으로 좀 더 안전한 쪽으로 개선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네.
자, 다음 소식은 뭔가요?
오늘 네티즌들은 고깃집 대기 오염 이런 키워드에도 좀 주목을 했는데요. 정부가 고기구이 업소에서 연기로 발생되는 미세먼지도 문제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요.
네.
규제 방안을 마련한다 이런 소식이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졌는데요. 네티즌들이 관련 뉴스에 무려 4,000개 정도의 댓글을 달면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지난번에 고등어에 이어서 2탄인 <laughs> 것 같은데 한마디로 고기구이집 미세먼지까지 잡겠다는 건데 찬반 논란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환경부는요, 음식점에서 고기와 생선을 구울 때 발생하는 미세먼지 양이 상당한데도 관리 방안이 없기 때문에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이 연구에 착수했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네.
직화구이 음식점의 미세먼지 배출 허용 기준 마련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경유값 인상 논란에 이어서 고기구이 업소 규제안까지 만약에 마련이 되면은요, 영세 자영업자 부담이 커지게 되고요. 결국 고기값 상승을 부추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어떤 반응을 여기에 보였을까 궁금합니다.
이젠 고깃집이냐, 이런 반응부터요.
네.
조만간 반찬도 못 만들게 하겠다. 차라리 이슬만 먹고 살라 그래라. 이젠 고기세까지 올리겠다. 이런 비판적인 댓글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네.
일부 네티즌은요. 집에서 삼겹살 고등어 구이를 당국의 허가 없이 구워 먹으면 그럼 전과자가 되는 거냐, <laughs> 이런 반응도 있었고요.
이건 약간 좀, 예, 오버하신 것 같고요.
네, 고등어 삼겹살 그 다음은 뭐냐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네. 네.
공무원분들 이제부터 날고기 드세요. 식당에 삼겹살이나 생선구이 나온 거 구워 먹으면 고발할 거요. 이런 <laughs> 반응도 있었고요.
네.
이대로면 가정집에 조리세까지 신설할 기세구먼 이런 반응을 보인 네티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 네티즌은요. 그냥 구석기로 돌아가자 이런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미세먼지가 정말 문제이긴 하고 잡아야 하기는 하지만 좀 현실에 맞는 정책이 나왔으면 하는 그런 답답함에서 이런 글들 올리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인가요?
오늘 네티즌들은 편의점 고마운 손님 이런 키워드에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최근 각종 커뮤니티에서요. 이 편의점 알바들이 꼽은 고마운 손님 베스트 5라는 게시물이 퍼지고 있는데요. 별거 아닌 손님의 행동에 편의점 아르바이트생들이 감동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오늘 많은 네티즌들이 관련 기사에 뜨거운 관심을 좀 보였습니다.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이 정말 진상 손님 많이 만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고마운 손님 베스트 5를 보니까요.
네.
물건 가격에 딱 맞춰서 돈 주는 손님, 먼저 인사해주거나 받아주는 손님, 라면 국물 안 흘리고 음식 먹은 거 뒷정리 깔끔하게 해주는 손님, 현금 계산이나 카드 계산할 때 손으로 주는 손님,
네. 그럼 손으로 안 주고 뭐, 던지는.
던지는 손님을 말하는, 예.
그렇군요.
예쁘거나 잘생긴 손님, 이분들이 <laughs> 베스트 5였고요.
<laughs> 요거는 재미로 붙이신 것 같고요.
네.
네.
대표적인 진상 손님 유형도 몇 가지 이제 공유가 됐는데요.
네.
진열된 물건을 쏟고 그냥 가는 손님. 이거 사진이 있었는데 정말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렇지, 그러게요.
불만 있다며 골라놓은 물건 그냥 놓고 가는 손님, 먹은 자리 안 치우는 손님 등이 대표적이었습니다.
네티즌들 반응 대략 짐작이 좀 되는데요.
네, 진열대 쓰러뜨린 손님 좀 맞자 이런 <laughs> 댓글도 있었고요.
네.
저런 진상들은 직장에서도 똑같이 한다.
대체 계산하면서 돈은 왜 던지는 거냐? 왜 사니?
저도 봤는데 진짜 왜 그러셨을까?
네. 그러게요.
예.
이런 분노의 댓글이 굉장히 많았고요.
네.
재벌이나 정부만 욕할 게 아니다. 국영수 위주로 하는 대한민국 현재의 모습이다. 이런 댓글도 많았고요. 일부 네티즌들은요. 극히 일부긴 하지만 손님에게 인사는커녕 인상 쓰는 알바도 있다. 이런 댓글을 단 네티즌도 있었습니다.
네.
한 네티즌은 다 좋은데 고마운 손님 베스트 5에서 예쁘거나 잘생긴 손님은 인간적으로 좀 빼자. 이런 총평을 <laughs> 남겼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1번부터 4번까지는 노력하면 되는데 5번은 어떻게 노력해도 잘 될 수가 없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아르바이트생 입장에서 그렇다는 거니까 조금 그래도 서로 좀 참고하면 웃는 얼굴로 물건 사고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내일 뜰 뉴스 볼까요? 저 없는 동안은 어떻게 좀 성적 괜찮으셨어요?
참패였는데요.
<laughs> 네.
<laughs> 지난주 금요일 걸 겨우 맞췄습니다.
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영남 지역 방문 소식이 주말에 뜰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대략 맞춘 것 같습니다.
네.
워낙 많은 기사들이 쏟아졌고요.
그랬죠.
네티즌 반응도 굉장히 뜨거웠는데요.
네, 내일은 어떤 뉴스가 뜰까요?
네. 내일은 개그맨 유상무 관련 기사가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성폭행 논란에 휩싸인 개그맨 유상무 씨가 내일 오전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에 출두해서 조사를 받습니다. 피해 여성과 유 씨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요. 내일 유 씨의 진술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네티즌들이 많은 관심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오늘 퀴즈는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
오늘도 쉽습니다.
네.
앞으로 이걸 안 하면 고속도로에 나갈 수가 없게 됩니다.
네.
특히 6월 1일 하루는요. 반드시 이걸 해야만 고속도로에 나갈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 이걸 맞추는 문제입니다.
네. 예. 자.
1번 풀 메이크업,
네. 예.
2번 안전띠, 3번 준비운동입니다.
네. 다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풀 메이크업을 하고 <laughs> 준비 운동을 하고 안전띠를 하고 6월 1일 날 고속도로를 꼭 나가시길 바라면서, 자, 앞으로 이걸 안 하면 고속도로에 나갈 수 없다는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세요. 1번 풀 메이크업, 2번 안전띠, 3번 준비 운동. 어려운데요. <laughs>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문자 메시지 샵 1212, 카톡 플러스 친구 CBS 라디오 통해서 보내주세요. 정답 보내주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